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내 이태란입니다. 오늘은 나무는자신을위해그늘을만들지않는다 중에서 나누는 삶 읽어드릴게요. 가끔 전철 안에서 구걸하는 사람들을 본다. 대개 노인들이거나 아주 어린아이들이다. 또 몸이 불편한 지체장애인들도 있다. 그들은 비좁은 지하철 통로에서 하모니카를 불거나 다리를 절며 전단지를 돌린다. 두 다리가 없는 사람들도 있고 뇌성마비로 의사소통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다. 승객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손때 묻은 전단지에는 초등학생이 쓴 글씨처럼 삐뚤삐뚤하게 작은 도움이라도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이 쓰여 있다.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얼떨결에 건네주는 그 전단지를 받아 읽고 있노라면 마음이 무겁다. 어느 날 전철에 앉아 책을 보고 있을 때였다. 행색이 초라한 젊은 여인이 구걸을 하며 내 앞을 지나가고 있었다. 보기에 딱할 만큼 온몸은 퉁퉁 부어 있었고 옷은 냄새나고 더러웠다. 지하철 속의 사람들은 대부분 그 여인을 외면했다. 경제가 어려워져서인지 그 무렵엔 지하철에서 구걸하는 사람들에게 동전을 넣어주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 어느 순간 나는 나를 쳐다보는 작은 눈동자를 느꼈다. 구걸을 하는 여인의 지저분한 옷자락 한 끝을 잡고 있는 조그마한 아이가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아이의 그 눈빛은 엄마와는 다르게 지하철의 사람들에게 아무런 기대나 희망도 없었다. 아이의 눈빛은 아무 곳에도 희망을 두지 않는 듯한 초점 없이 멍한 눈동자였다. 어떻게 저 작은 아이가 벌써부터 세상을 향해 그런 시선을 가질 수 있는 것일까? 냉소적이고 무감한 시선. 나는 아이의 그 무연한 눈동자에서 어떤 죄책감 같은 것을 느꼈다. 나는 황급히 돈을 꺼내 지나가는 여인에게 다가가 바구니에 넣었다. 엄마는 나에게 몇 번이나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 나는 다소 겸연쩍은 생각이 들어서 민망하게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 그날 하루 종일 그 아이의 눈동자가 내 마음을 슬프게 했다. 세상의 비정함을 벌써 눈치채버린 그 아이의 눈동자가 어쩐지 나와 무관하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모든 행복을 골고루 다 나누어 가질 순 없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처럼 보인다. 그러나 행복을 나누는 일에 보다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진다면 세상은 좀 더 풍요롭고 살만한 곳이 될 것이다. 무엇인가를 나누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엇인가를 나누어 주기 위해 나누어 줄 만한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 행복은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니다. 가진 것이 별로 없어서 저는 남을 도울 수 없어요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실제로 내가 가난하면 남을 돕기가 어렵다. 그러나 정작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도움은 그런 것이 아니다. 어쩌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도움은 당장 필요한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옆에서 지켜봐주고 어려움을 들어주는 것일지도 모른다. 행복은 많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누기 때문에 많아지는 것이다. 부자가 힘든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니라 힘든 사람이 힘든 사람을 돕는 것이다. 세상은 각박하다. 가난한 자에게 세상살이는 춥고 배고픔의 연속일 뿐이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엄연한 현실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현실이 그러하다고 모두가 타인의 불행에 눈을 감아서는 안 된다. 그 엄연한 현실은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된다. 그들의 불행, 가여움과 가난을 우리는 자신의 몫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것은 저들의 불행이지 나의 불행이 아니야 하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런 생각들은 참 슬프다. 그것은 너의 불행, 나의 불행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불행이다. 너를 불행하게 하면서 내가 행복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사랑을 나눠주는 기쁨은 그것을 실천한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선물과도 같은 것이다. 그리고 그 선물은 도덕적 성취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눈 사랑 때문에 우리가 행복해졌다는 것에 있다. 헤이, 준! 그건 아주 간단해. 이 일을 하면 우선 내가 행복하거든. 그리고 내가 조금 도움을 주면 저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도 아마 조금은 행복할 거야. 그러면 저 위에서 세상을 보고 계시는 그분께서도 행복해 하시지 않겠어? 제 친구들하고 인사하실래요? 라는 책의 저자인 조병준이 왜 자원봉사자로 살아가느냐? 고 묻자 친구인 앤디가 대답한 말이다.
아, 네. 오늘도 따뜻한 글 잘 읽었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은 책 제목과 같은 내용입니다. 나무는자신을위해그늘을만들지않는다. 읽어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